안녕하십니까, 스텝 한상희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요즘 시장이 좀 많이 불안합니다. 특히 중국에서 여러 가지가 이슈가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지난주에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요. 중국이 불안하니까 미국도 불안하고 한국도 불안하고 다 여러 가지로 지금 제 주위 분들을 만나보더라도 주식에 대해서 되게 많이 불안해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불안해하는 것도 당연히 맞고, 그다음에 주식이 이렇게 흔들릴 때 뭐 일부 매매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차익 실현도 할 수 있고 이런데, 결국 길게 보면 주식시장에는 좀 남아있는 게 맞고, 그 주식시장에 남아있어야만 장기적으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복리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그거에 대해서 얘기 드릴 게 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요즘 계속 시장이 많이 빠질 것 같다고 하는 요인이 몇 가지가 있냐면, valuation, 특히 버핏 지수 되게 얘기 많이 합니다. 버핏 지수 역대 가장 비싸다라는 부분. 두 번째로는 미국이 테이퍼링을 한다. 그러니까 테이퍼링을 하기 때문에 뭐 주가가 빠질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제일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지를 이야기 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만약에 내가 주식을 너무 잘해서 어떤 특정한 주에 많이 오를 때는 가지고 있고 덜 오를 때는 팔고 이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오르든 내리든 내가 잘 못해가지고 많이 오를 때 많이 빠질 때 둘 다 주식을 안 갖고 있을 때와 그냥 주식을 쭉 가지고 있을 때의 수익률 비교, 이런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시장이 많이 올랐다, 비싸다에 가장 크게 우리가 신문에서 많이 보는 게 버핏 지수예요. 버핏 지수는 미국의 시가총액하고 미국의 GDP를 비교해서 역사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버핏 지수를 보면 역사상 최고치를 이미 넘어서서 200%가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미국의 GDP라는 게 결국 미국이 생산하는 양인데, 미국이 생산하는 양에 비해서 훨씬 더 주가가 비싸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빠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일리 있는 얘기고요. 저도 그 얘기에 대해서 무슨 뭐 특별히 토를 달거나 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버핏 지수가 많이 올라와 있다, 여기에 있다는 거는 사실이에요. 팩트예요. 숫자로 우리가 다 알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버핏 지수가 시가총액하고 GDP를 비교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시가총액은 주식의 총 가치니까 뭐 여기서 다른 해석을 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식의 총 시가총액을 더해 놓은 거거든요. 문제는 분모에 들어간 이 GDP가 과연 옛날하고 지금하고 기준이 같을 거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미국의 BEA 사이트에 가보면 미국 기업들이 내고 있는 이익의 금액이 총 금액이 나옵니다. 이 이익의 총 금액을 GDP로 나누게 되면 저는 이걸 대략 어떻게 생각하냐면 마진, 이익률이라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 똑같이 100원이라는 GDP가 있을 때 기업들이 얼마의 이익을 내느냐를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난 20, 30년 동안 보시면 꾸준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똑같은 GDP라고 하더라도 각 기업들이 벌고 있는 돈은 훨씬 크다라는 거죠. 근데 주가는 이 GDP를 매출이라고 생각해 보시죠. 주가는 매출의 함수가 아니라 이익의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GDP를 내고 있다고 하더라도 과거와 비슷하게 그 GDP에서 발생하는 이익의 규모가 훨씬 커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버핏 지수를 단순하게 나누기보다는 이 GDP에서 벌어들이고 있는 이익의 규모가 과거보다 커졌기 때문에 이 버핏 지수가 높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식이 비싸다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미국 기업에서 옛날에는 내수가 엄청나게 컸을 거예요. 지금도 물론 내수가 엄청 큽니다. 그런데 요즘 미국 기업들의 소프트웨어 기업, IT 기업, 반도체 기업들은 외국에도 많이 팔고 외국에서 부가가치를 많이 발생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지수를 보시면 이 S&P에서 나오는 건데 외국에서 매출을 많이 일으키는 기업의 지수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매출 많이 일으키는 지수를 그냥 S&P 500으로 나누게 되면 결국 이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외국에서 매출을 많이 일으키는 기업의 주가가 좋았다라는 거잖아요. 이것도 지난 20, 30년을 보시면 외국에서 매출을 많이 일으키는 종목의 주가가 그냥 S&P 500에 비해서 월등히 좋았습니다. GDP는 다시 얘기하지만 미국 안에서 발생한 돈 번 거예요. 미국 안에서. 근데 주가로만 보면 해외에서 매출을 상대적으로 많이 일으키는 기업들의 주가가 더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분모에 이 GDP에 해외에서 벌어들이는 부분, 그다음에 GDP의 마진 부분이 빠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와 동일한 잣대로 버핏 지수를 사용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버핏 지수가 높다는 건 부담인데 이 버핏 지수의 분모에 해당하는 GDP가 과거와 달라졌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테이퍼링 관련된 부분인데요. 지금 뭐 저번 FOMC에서 얘기했습니다. 올해 안에 테이퍼링을 시작하겠다. 그래서 몇몇의 FOMC 위원들은 내년 6월에 끝낸다, 3월에 끝낸다, 뭐 말이 많아요. 근데 테이퍼링이라는 거는 저희가 아셔야 되는 게 유동성을 줄이는 효과가 있지만 그동안의 유동성을 회수하는 효과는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발행되는 채권을 사주고 있는 거예요. Fed에서. 근데 Fed 입장에서는 단기 금리는 올리는 게 엄청난 신호를 줄 수 있으니까 부담이지만 장기 금리가 어느 정도 높게 유지가 돼서 자산 가격이 급등하는 것을 막고 싶은 욕망이 있거든요. 그러려면 장기 금리가 오르게 하려면 채권의 공급이 수요보다 더 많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채권을 사는 사람이 적어야 되죠. 채권 공급은 그런데 어차피 미국 국채가 대부분이니까 미국이 필요한 재정 수요만큼 공급을 할 거예요. 지금까지 Fed에서 채권을 사줘서 수요를 충족했었는데 그 부분을 줄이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줄이긴 하지만 기존에 깔린 유동성을 줄이는 효과는 없습니다. 과거에 보시면 이 Fed의 자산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게 보여야 주가가 한 5% 10% 빠졌었어요. 그게 2017, 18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그러면 결국은 이 테이퍼링이 왜 우리가 걱정을 하냐면 이 테이퍼링 자체보다는 테이퍼링 다음에 나올 금리의 움직임 때문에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냐면 Fed가 금리를 올리면 이게 바로 주식시장의 하락 신호였다라고 저희가 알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고요. 논리적으로도 금리가 오르게 되면 할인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게 맞습니다. 그럼 역사적으로 어땠는지 제가 한번 이번에 좀 봤거든요. 근데 역사적으로 어땠냐면 금리가 오르면 주가가 빠지는데 기준금리가 오르면 중요한 사실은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할 때는 주가가 안 빠진다라는 겁니다. 그럼 보통 언제 주가가 빠졌었냐면 기준금리를 계속 올려요. 올리다가 어느 정도 높은 수준이 됐다라고 사람들이 느끼면 그 얘기는 아, 채권이 이제 진짜 매력적이다라고 느끼면 그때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에, 그러니까 저희 코로나 빼고요. 코로나 빼고 가장 최근에 주가 좀 많이 빠졌다 싶었던 게 2018년입니다. 18년 4분기에 주가 많이 빠져 20% 가까이 빠졌었는데 그때도 금리를 계속 올려가는 과정이었고요. 그래서 장기 금리가 3%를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찍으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었고요. 2007년에 리만 사태 때도 리만 사태 때 물론 그것 때문에 주가가 빠졌지만 기준금리도 그때 계속 올라가고 거의 정점에 다다른 상태였거든요. 2000년 IT 버블 때도 96년인가 뭐 그때부터 그 당시 앨런 그린스펀 의장이 뭐 비이성적 과열 이러면서 막 주가가 비싸다고 얘기하면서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는데 주가는 계속 올랐어요. 그러다 금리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서 버블이 터지면서 주가가 빠졌거든요. 그 전에 80년대 초반에도 그랬고 70년대 중반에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금리를 올리는 건 분명히 부정적인 시그널인데 금리를 올리고 어느 정도 많이 올린 상태가 돼야 주가가 급락을 한다는 겁니다.
보시면 테이퍼링 이제 시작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끝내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테이퍼링이 실제로 끝난다고 치더라도 금리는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갈 거니까 저희 지금 2021년이잖아요. 뭐 2, 3년 후에 거를 벌써 걱정해서 주식을 줄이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률에 대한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진짜 만약에 저는 그렇게 못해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진짜 만약에 난 오를 때는 정말 절묘하게 주식을 가지고 있고 빠질 때는 피할 수 있다라는 분은 제가 지금 드리는 얘기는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하락할 때 내가 잘 피했으면 어떻게 되냐면 올라갈 때 주식을 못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주가가 많이 왔다 갔다 할 때는. 그래서 제가 뭘 비교해 봤냐면 주식이 일주일에 2.5% 빠졌을 때, 그다음에 2.5% 올랐을 때 둘 다 내가 주식을 안 갖고 있을 때하고 그다음에 그냥 주식을 쭉 갖고 있을 때를 비교해 봤어요. 그렇게 되면 수익률이 어떠냐? 그냥 주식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월등히 좋습니다. 연간으로 비교해 보더라도 그냥 내가 2.5% 오를 때 빠질 때 둘 다 피해 있는 것보다는 그냥 쭉 가지고 있는 게 수익률이 더 좋게 나옵니다. 언제만 내가 2.5%랑 빠졌을 때 2.5% 이상 올랐을 때 둘 다 피했을 때 주가가 더 괜찮냐면 예를 들어 2007년, 8년 같이 주가가 정말 급락할 때 또는 뭐 그전 2001년 IT 버블처럼 주가가 급락할 때만 제가 그 2.5%, 2.5%를 둘 다 피했을 때 수익률이 유리합니다. 그 얘기는 지금 보시기에 주가가 지금 예를 들어 4,500선에서 S&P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뭐 5%, 10%짜리 그냥 일반적인 조정이 아니라 코로나 때, 코로나도 사실 아니죠. 2007, 8년 같은 금융위기, 2001년 같은 IT 버블, 뭐 70년대 중반의 스태그플레이션 같이 주가가 30%, 50% 빠지는 장이 올 것 같다라고 느끼면 줄이는 게 의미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줄이는 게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줄였다가 바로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능력 있는 분들 제외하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시장이 되게 불안하고 특히 중국 뭐 이슈 많고 그런데 일반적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시장에 발을 걸치고 있는 게 맞고 다만 주가가 흔들리는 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매매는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팔고 시장에서 도망가는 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를 오늘 드리고 싶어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는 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